하루에 후토마키는 얼마나 나가나요?
삼백 줄 이상 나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엄청 많이 나가네요.
네, 근데 이제 성수기 때는 그것보다 더 나갈 때도 있어요.
점장님, 그럼 하루에 김밥을 삼백 줄 정도 싼다고 하셨는데 매출은 어느 정도 되나요?
매출은 이제 저희가 비수기 성수기 기준이 좀 있긴 한데 잘 나올 때는 오백에서 육백 사이 정도 나오고 있어요.
뭐 그럼 배달이랑 홀 매출을 나눠서는 혹시 어떻게 될까요?
배달이랑 홀 비율이 배달이 한 육십 퍼센트, 그냥 홀이 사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 혹시 월 평균 매출로 순이익은 얼마나 남을까요?
월 평균 매출 순이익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잡고 있어요. 네, 지금 불경기라 창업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고민들이 있으실 텐데 저희 후토루는 이제 본사와 가맹점주분들이 같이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니 좋은 고민 해보시고 잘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.